이번에는 조금 다른 조합 한번 해볼게요. 음, 원래는 다른 조합을 한번 해보려 했는데 멘레이키를 꺼내도 괜찮은 조합이라서 한번 꺼내봤어요. 상대방이 낯쪽을 넣지 않은 대신에
みん
염주를 넣은 걸 보면
な、月の光よ、我らを照らしたまえ。
그래도 게임하는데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낯쪽제비가 없는 미케 멸령기라서 별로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松ぼっくりあげるから殴らないで。
화조풍호를 먼저 노려줄게요.
飛べ、私の小鳥たちよ。飛べ、私の小鳥たちよ。流水の勾玉。
明治、早く。耳が痛い。いち、に、さん、し、ご、ろく、しち、はち。
파세기는 한데 파세가 터지지는 않습니다.
飛べ、私の小鳥たちよ。
어디까지나 간접 피해이기 때문에 통하지 않아요.
飛べ、私の小鳥たちよ。あらまあ、なんて乱暴なこと。
여기서는 이제
みんな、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
어 근데 진짜 안 되네요.
なんて乱暴なこと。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
飛べ、私の小鳥たちよ。
蝶の舞。
あらまあ、なんて乱暴なこと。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しち、はち。耳が痛い。
여기서 스킬을 쓰지 않고요. 이렇게 하려고요.
今度はどうしよ う。
항상 상황에 따라서 스킬을 쓸지 안 쓸지를 정하셔야 됩니다.